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제 봄이 되니까 이렇게 청자색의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잎 모습입니다. 이 개불알풀이라는 이 식물은 이렇게 청자색의 꽃을 피우는 큰 개불알풀도 있고 꽃이 홍자색으로 피는 개불알풀도 있습니다. 헌데 어감이 이상타 해서 또 봄에 일찍 꽃을 피운다 해서 봄까치꽃이라고 개명되었습니다. 이렇게 청자색의 꽃을 피우는 이 큰개불알풀 봄까치꽃은 그 맛은 쓴맛이 없고 단맛이고 성질은 서늘하고 독성은 없습니다. 부드러운 어린 순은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고 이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사철 수시로 채취해서 사용하는데 채취한 것을 깨끗이 씻어서 햇볕에 말려 가지고 일에 사 내지 팔 그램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함유하고 있는 유기산과 당류, 플라보노이드, 수지, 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위장병이나 고지혈증, 간암, 위암, 관절염, 요통, 피부염이나 무릎, 허리 통증, 염증을 치료하고 토혈, 방광염, 중풍, 오장을 조화롭게 합니다. 봄까치꽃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